여기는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일단 직접 그 배 타고 잡아오신 거.
음. 예.
그거부터 들어가면 너무 좋겠다.
우리 그런 우리 컨텐츠잖아요.
예, 예, 예.
와, 그 배 나 저도 그냥 타, 타고만 있으면 안 돼요?
아, 예.
아, 요, 요, 오징어 쪼그라드는 거, 여기, 여기 쇼츠다.
아, 이거 망건조로 보면 진짜 맛있겠구나.
그 푸드팀은 쇼츠 찍어보지. 이거 쇼츠잖아. 오징어 쫙 짜그라드는 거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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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쪼그라든다.
아 그래 맞아.
예, 눌러주면 등 쪼그라들어요?
예, 예. 예, 오래 들은 걸 생각하는데.
그리고 앞면부터 구워야 되죠.
예, 예.
아니 왜 이렇게 다들 심각해?
집중하는 거야.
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.
치킨이 기다리는 거죠.
예.
언제 뒤집어요?
좀 기다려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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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나 새끼손가락.
우리 옛날에 고기 찍을 때 요래놓고 안 뒤집었어 끝까지.
예. 아,
와.
그러니까 나중에 댓글 난리가 난 거예요. 왜 끝까지 안 뒤집냐고.
아, 아.
그걸 언제 뒤집으려고 보고 있는데.
응. 응, 막 사람들이 짜증을 나는 거야, 막 한국 사람들이.
지금 우리, 우리 한국 사람 못 기다리잖아.
우리 엔딩 그대로 쳐버렸거든. 어, 배신감 느낀다 해갖고 막.
어머. 간다, 간다, 간다. 예.
ASMR이야.
음.
자, 한번 굽겠습니다.
어, 예, 잠깐만.
어떤 거요?